제가 먼저 22장 7절 말씀 봉독합니다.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나를 대적하여 내 아들이 이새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함께 읽습니다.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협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이 망가지면 거룩을 훼손시킨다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늘 언제나 균일한 상태를 항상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장을 전제로 그 믿음을 키워가야 하는 것이지만 성장하지 않고 그대로 정체되어 있으면 적어도 그 믿음의 가치를 계속 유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오류입니다. 믿음은 살아있는 생명이기 때문에 계속 신앙 안에서 생명이 공급되어지고 또 자라가야 그 믿음의 가치를 계속적으로 드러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한번 경험하고 하나님을 알았다라고 해서 그저 그렇게 내가 하나님을 계속 알아가는 지식이 늘 언제나 항상 그 원하는 믿음의 가치를 드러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큰 오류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은 적극적으로 지켜내야 될 가장 소중한 가치이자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늘 우리에게 있어서 항상 균일한 값을 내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고 믿음의 가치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 반드시 선행되어져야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지켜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을 망가뜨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믿음을 망가뜨리면 우리 안에 거룩했던 가치들이 다 망가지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버리시는 결과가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구원에 관한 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니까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할 수 없지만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삶이 드러내는 거룩이 망가진 가치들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희 사촌 형수님이 다니시던 교회에 교회가 크고 아름답고 많은 구역이 있고 장로님들도 30명이 넘는 장로님들이 계시고 여러 가지로 자랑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시험에 들고 어려움이 겪고 뭔가 막 갈등이 일어나고 분열이 생기니까요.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제 하나님 안에서 거룩이 망가지고 나니까 그 거룩이 훼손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모여가지고 구역 모임 한다고 보니까 전에는 거룩이 자리 잡고 있었으니까 가서 은혜를 받으려고 생각하고 말씀을 경청하려고 생각하고 서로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나누려고 하는 나눔이 있었는데요. 그게 다 망가지고 나니까 친구 24병 들고 나타나가지고 버드 hi buddy 해가지고 <laughs> 박스로 그냥 술을 괴짝으로 들고 나타나가지고 구역 모임이 갑자기 세상 친교하듯이 술판 먹자판이 돼버리는 모습도 있다는 것을 보고 듣게 됐죠.
믿음이라고 하는 건 항상 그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일을 보면 참 안타깝지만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그러나 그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 또는 주변에서 일어날 수도 있는 가능성이 항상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은 늘 언제나 동일한 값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믿음의 사람들이 깨어 있어야 돼요. 믿음의 사람들이 가치를 지켜놔야 됩니다. 사울은요, 믿음을 상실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내 참된 소유가 무엇인가를 말할 때 하나님은 드러나지 않았어요. <clears throat> 사울은 왕의 자리에 서서 왕의 권세를 휘두르고 모든 존귀와 영광을 자기가 다 가졌고 백부장, 천부장도 자기가 다 자기 힘으로 임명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가 가진 자리, 자기가 가진 명예, 자기가 가진 존귀함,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권력이 다 자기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고 자기가 그것을 베푸는 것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 앉아있는 사울의 모습을 6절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에셀나무가 뭐 대단한가? 예, 에셀나무가 그 이스라엘 지형에서는 잘 자라지 않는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에셀나무라고 하는 것은 키우기도 어렵거니와 관리가 굉장히 쉽지 않기 때문에 그 자리는 아무나 선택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왕이라고 하는 존재만 누릴 수 있을 정도로 대단히 귀한 나무 아래서 단을 펴고 자기의 권세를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권력의 지향성을 어디로 모았느냐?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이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 아니고 내가 믿고 내가 정말로 배신당하지 않을 그러한 혈족 중심의 체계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에 우리가 읽었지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신하들이요, 다른 지파 사람들이 아니에요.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 아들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이렇게 반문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적어도 사울 그 다스림 안에서 신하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은 혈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이나 하나님의 주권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 혈족 안에서 나를 배반하지 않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게 검증된 혈족 안에서만 내가 밭과 포도원을 주면서 천부장, 백부장으로 삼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존재는 예외였다는 거예요.
아마 골리앗이라고 하는 대적이 드러나지 않았으면 다윗은 사울이 중용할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무기든 자로 썼다가도 그냥 정신이 온전해지면 얼마든지 밖으로 내보내고 기억에서 잊어버리는 그런 존재밖에는 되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구조 안에 있는 이 사람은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지도 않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치 있게 여기지도 않는 사람이라는 거죠. 내 자리, 내 이름, 내 권세, 내 능력, 이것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에 대한 충성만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베냐민 지파 사람이 아닌 에돔 사람이 사울의 신뢰를 얻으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사람들보다 내가 당신을 더 아끼고 이 사람들보다 내가 당신을 더 위하여 충성된 사람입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그러한 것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과잉 충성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돔 사람 도엑이 고자질을 하되 하나도 사실에 입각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여호와의 제사장을 죽이라고 명령할 때 아무도 죽이려고 하지 않는데요. 에돔 사람 도엑이 나서서 그 일을 다 버리고 이제 나를 높이 쓰겠구나라고 하는 확신을 갖게 된다는 거죠. 이게 사울이 만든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모든 것이 자기의 권리이자 권세인 것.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은 나의 권리이자 나의 권세다. 이게 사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였고, 사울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누군가? 나에게 충성할 사람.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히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언급하지 않습니다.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아히멜렉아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사울의 명령을 듣고 그 명령대로 행하기를 주저했던 사람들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그 권위를 그 사람에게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나와 평범한 한 인간으로서 내 권세 아래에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만 생기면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 한두 번 찾았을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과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철저하게 망가졌는가를 보여주는 단적인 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존재들은요, 자기만 망가뜨리는 게 아니고 자기가 속한 그 단체, 자기가 속한 그 어떤 관계들의 모든 거룩을 다 망가뜨리는 일을 하고 다니는 것입니다. 아니, 자기가 그렇게 분노해서 자기가 누군가를 죽이려고 하면 자기 손에 피를 묻혀야 되는데요, 자기 밑에 있는 사람들에게 피를 묻히도록 강요해요. 다 가서 죽이라고 이야기하고 함께 멸망에 빠지도록 이렇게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은 사람과 함께 삶을 공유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 사람만 망가지는 걸 우리가 불구경하듯 보는 게 아니고요, 불똥이 우리 집에도 튀고 우리도 함께 그 불난리를 겪어야 될 만큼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깨어있지 않은 사람의 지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미치는 영향력이 그렇게 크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예로 들어서 좀 그렇긴 한데, 교회에 아무것도 모르는 새가족이 와가지고 새가족이 시험에 들어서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므로 어떤 일이 일어난다. 그런 일들은 굉장히 지엽적인 일이죠. 혹시라도 그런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냥 새가족으로 등록하신 그분만 시험에 들어가지고 교회를 나오지 않거나 또 어떤 불평의 소리들을 하거나 이걸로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가치를 세우려고 하지 않으면 미치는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사람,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내 뜻에 함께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으로 편가르기 해가지고 얼마나 갈등과 분열을 일으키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 있는 사람들이 <clears throat> 그 교회는 있는데 그 힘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 힘겨루기 하기 시작하면 교회는 이내 곧 다툼과 나눔과 분열과 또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일들로 가득한 교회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자리를 맡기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그 직분을 허락하셨을 때에 내가 정말 <clears throat> 이 믿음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더 영적으로 성숙해야 되겠구나. 더 믿음 안에서 성장해야 되겠구나. 이제는 나라고 하는 사람의 영적인 지경이 넓혀지도록 하나님이 이끄셨으니까 믿음의 지경을 넓혀서 이 자리를 지켜낼 수 있는 신앙의 결단과 의지가 필요하구나. 이걸 깨달아야 되는데요. 그것이 아닌 모습을 드러낼 때 참 안타깝다는 거죠. 제가 전에 섬기던 곳에서도 <clears throat> 장로님을 선출하고 정말 열심히 봉사하시고 수고하시던 집사님이 장로님이 됐는데요. 장로님이 되자마자 이분이 갑자기 모든 섬김은 이제 그만하시겠다는 거예요. 이제는 자기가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고 할 사람들을 앞으로 세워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하는 쪽으로 가겠다고. 아니, 그러기에는 49은 너무 젊은 나이인 것 같은데 생각을 좀 바꾸셨으면 좋았겠지만 그 생각이 한번 들어가고 나니까요. 전에 그렇게 먼저 솔선수범하고 봉사하고 헌신하시던 모습이 드러나지 않는 안타까움이 있더라고요. 물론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해야 된다라고 말하지 않고 또 가르치고 함께하고 또 함께 같이 훈련을 이뤄가야 될 그런 부분도 있지만 이제 나는 섬김은 이제 끝났어라고 생각하는 건 굉장히 위험한 선택인데 참 안타깝게도 그런 부분들을 드러내면서 결국에는 원하지 않았던 일들이 일어나는 것도 보게 됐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은요, 우리로 말미암아 어느 한때 이제는 더 이상 나를 성장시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하는 때는 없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시고 그 거룩한 가치를 드러내라고 할 때에 사역의 중심에 서서 섬김의 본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계속 자신을 영적으로 성장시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어떤 분들은 너무나도 일찍 성장이 멈춰서 안타까운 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평생 자기를 훈련하고 자기를 세워가고 영적으로 깨어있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 삶의 자세를 갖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 것인가 말할 필요도 없죠. 왜 다윗을 하나님이 기뻐하셨는가? 평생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평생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기를 부단히도 노력했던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어느 한때 나는 이것으로 충분하다라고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히스기야라고 하는 사람이 역대기에서 중요한 롤모델이었지만 하나님 안에서 책망을 하니까 그 책망에서 변화되고 회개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만족합니다 하고 끝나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뜻대로 요시야라고 하는 개혁군주가 일어나서 변화를 아무리 일으켜도 히스기야가 만족을 해버린 그 삶의 결과를 요시야가 돌이키지 못했다는 거죠. 결국 바벨론의 모든 보물을 다 보여주고 난 다음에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하는 유다의 모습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책망하실 때 돌이키고 또 빨리빨리 하나님의 뜻을 찾으면서 행여 정결하지 않은 삶의 그 때가 우리의 삶에 묻어나지 않도록 <clears throat> 자기를 돌아보고 회개하고 정결케 하는 일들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데, 사울은 그런 영적인 자각을 다 상실하고 결국에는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다가 망가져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망가지면 우리 안에 거룩은 다 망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준엄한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평생 내 믿음을 망가뜨리지 않으리라, 평생 이 믿음이 생명력을 잃지 않도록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리라 결단하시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